예, 말씀의 제목은 예, 예, 악함, 예, 악함을 품을지라도 회개하면은 예, 성령을 받습니다. 예, 악한 마음을 품을지라도 예, 회개가 이루어지면은 성령을 받습니다. 예, 회개가 중요합니다. 어떤 죄를 짓더라도 회개하면은 성령을 받고 구원을 받는다라는 거예요. 인간의 본성은 죄를 안 질 수가 없어요. 인간의 본성은 예, 죄로 살 수밖에 없는 체질로 우리가 태어났기 때문에 예, 죄를 짓고 악함을 갖고 분을 품고 예, 살아갈 수밖에 없는 예, 상태입니다. 회개해야만이 예, 성령을 받습니다. 교회에 다녀도 예, 악함을 품을 때가 있고 분을 품을 때가 있고 그럴지라도 회개하면은 예, 성령을 받습니다. 어떤 분이 빌라를 지나갔는데 지하에서 사자 소리가 들려오는 겁니다. 지하에 사자가 있을 리가 없는데 으르렁거립니다. 사자가 무섭게 짖어댑니다. 너무 놀란 나머지 웬 지하에 사자가 있지. 예, 계단을 타고 내려가 보니까 한 여인이 사자처럼 분을 품고 예, 으르렁거리고 있는 거예요. 더 가까이 내려가 보니까 교회 문패가 있습니다. 모교회. 예, 그 교회는 모교회 권사님 집이었어요. 권사님이 분을 품고 예, 이기지 못하고 사자처럼 예, 으르렁거리면서 예, 분을 품고 예, 있었다고 합니다. 예, 인간의 본성은 분을 품을 수밖에 없어요. 예, 순식간에 마귀가 분을 품게 하고 시험 들리게 하고 원망 들리게 하고 사자가 으르렁거리듯이 으르렁거릴 때가 있습니다. 악함을 품고 으르렁거릴지라도 회개가 이루어지면은 회개하면은 그 심령은 옥토로 바뀝니다. 성령을 받습니다. 죄를 품을지라도 회개하면은 성령을 선물로 받고 악함을 품을지라도 죄를 회개하면 성령으로 죄사함을 받고 평강을 누립니다. 사망에 끌려갈지라도 죄를 회개하면은 성령의 능력으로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집니다. 마음에 욕심을 품은 걸 있을지라도 욕심으로 살지라도 예, 탐심으로 살지라도 회개만 되면은 성령을 받고 욕심을 내려놓게 됩니다. 제가 아는 전도사님이 예, 오빠 집을 찾아갔어요. 오빠 집에 찾아가지고 오빠 영혼이 너무나 걱정이 됐어요. 찾아가서 오빠, 오빠는 평생 욕심으로만 살았지 언제 선교를 했어? 언제 십일조를 했어? 언제 어려운 사람을 도와줬어? 나는 평생을 봐도 오빠가 그렇게 믿음으로 하는 것을 한 번도 못 봤어. 오빠는 율법주의로 교회만 다니지 천국 못 들어가.
오빠 같은 사람이 천국에 들어가면은 어떤 사람도 다 들어가겠다. 회개해야 들어가는데 회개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그 오빠 그날 동생의 말을 받아들였어요. 아, 내가 살아보니까 내가 십일조를 한 번을 해봤나? 감사헌금을 예, 정성수로 하나? 내가 구제를 해봤나? 어려운 사람을 도와준 적이 있나? 정말 내가 그러네. 내가 지옥 가게 생겼네. 그래가지고 이분이 회개를 해가지고 예, 변화받았다고 합니다. 성령을 받았다고 합니다. 예, 교회를 다니면서도 십일조를 안 해요. 예, 십일조는 내가 구원받은 열매인 거예요. 십일조는 우주 만물이 하나님 것이고 하나님 것인데 하나님이 다 주었지만은 예, 십의 일조만 떼어서 하나님께 드리는 건데 십일조를 못합니다. 예, 욕심이 있어서 절대 못합니다. 이런 심령이 예, 천국에 가겠습니까? 그래서 조영기 목사님 그분도 십일조 못하면 천국에 못 간다라고 그렇게 가르치니까 사람들은 말이 많았어요. 예수 믿으면 천국 가지 십일조가 뭐냐. 근데 십일조 못하고 못하면은 천국 가는 열매가 없어요. 합당한 열매가. 천국 갈 수 있는 심령의 상태가 안 돼요. 십일조를 많이 하다가도 예, 성령의 은혜를 끊어버리고 성령을 예, 버려버리고 예, 십일조를 떼먹은 분이 있어요. 이런 분들도 예, 오천만 원을 보고 이천만 원을 보고 한 가정에 칠, 칠천만 원을 벌어도 십일조를 때려, 떼어먹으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떼어먹으니까 성령의 인도를 무시하니까 예, 그 가정이 다 무너졌다라는 예, 말을 들었습니다. 십일조를 떼먹으면은 예, 성령을 내쫓아내는 이 역사가 예, 일어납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욕심을 물리치지 않으면은 예, 성령을 따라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골로새서 삼 장 십 절 보면은 탐심은 우상숭배라고 그랬어요. 예, 탐심은 성령을 쫓아내는 일이에요. 탐심은 성령을 못 받게 해요. 평생을 성령을 받지 않고 회개하지 않고 신앙생활 하게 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우리가 십일조의 욕심을 내고 성령을 쫓아버리고 예, 탐심으로 성령을 쫓아버리고 욕심으로 고집으로 우리가 성령을 쫓아버리고 내 홀로 빈집에서 빈 믿음에서 홀로 예, 살아가고는 있지 않는지 우리의 심령의 상태를 항상 봐야 합니다. 오늘 본문은 예, 성령을 받지 못했어요. 예. 이는 아직 십육 절에 보니까 이는 아직 한 사람에게도 성령 내리신 일이 없고 오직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만 받을 뿐이라. 성령 받은 일이 한 사람도 없는 거예요. 예, 오직 예수님의 이름으로 세례만 받았어요. 세례만. 성령을 받지를 않았어요. 신앙생활 하면서도 성령을 받지 않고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만 받는 거예요. 세례만 받아서는 절대로 성령이 임하지를 않아요. 예.
예수님의 이름에 능력이 있지만은 세례만 받아서는 성령을 받을 수 없다라는 거예요. 예. 성령을 안 받고 전도하고, 성령을 안 받고 예배드리고, 성령을 안 받고 전도하고, 성령을 안 받고 기도하니 마귀가 귀신의 처소로 예, 만들어버립니다. 사도행전 십구 장도 성령을 있음도 알지 못했다. 예. 그러니까 바울이 안수함에 성령이 그들에게 임했다라고 그랬어요. 예. 성령을 받지 못하고 이렇게 예, 신앙생활을 하게 된 이유가 뭐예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세례만 받고 성령을 받지 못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 성령을 받지 못하고 신앙생활을 할까요? 왜 성령을 받지도 못하고 예배를 드릴까요? 왜 그렇습니까? 예, 오늘 본문은 회개 없이 세례만 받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회개가 있어야 돼요. 회개. 회개가 없이 세례만 받고는 안 됩니다. 그래서 회개 없이 세례만 받기 때문에 이렇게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만 받고 성령을 받지 못하고 권능을 받지 못하고 은혜를 받지 못하고 한탄하면서 예, 인생을 신앙생활을 하게 됩니다. 십삼 절에 시몬도 믿고 세례를 받은 후에 진심으로 빌립을 따라 다니며 그 나타나는 표적과 큰 능력을 보고 놀라니라 그랬어요. 시몬이 십팔 절에 시몬이 사도들의 안수함으로 성령 받는 것을 보고 돈을 들여서 가로되 이 권능을 내게도 줘. 누구든지 내가 안수하는 사람은 성령을 받게 하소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십이 절에 그러므로 너희 이 악함을 회개하고 주께 기도하라. 혹 마음에 품은 것을 사하여 주시리라. 내가 보니 너는 악독이 가득하며 불의에 매인 바 되었느니라. 이렇게 시몬이 돈을 들여서 성령 받게 하는 능력을 받아, 받아서 성령을 부어주려고 회개가 되지 않고 예, 세례는 받았으나 시몬도 성령을 받지 못했어요. 왜요? 악독한 것이 있어요. 불의가 있어요. 회개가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예수님을 따라다녀도 전도 현장 가도 부흥회 가도 성령을 받지 않고 따라다니면은 성령이 역사하지 않습니다. 더 악함을 줘요. 악독이 가득하게 만들어버려요. 예, 아나니아 삽비라도 예수님을 따라다녔어요. 사도들을 따라다녔어요. 예, 거짓 믿음으로 예, 자기 재산을 팔았어요. 예, 나머지는 숨겨놓고 나머지만 가져와서 다 가져왔다고 거짓말했어요. 그래서 베드로가 왜 성령을 속이느냐? 어? 너는 성령을 속였다. 하나님을 속였다. 예, 속이고 예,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쓰러져 죽고 말았습니다. 성령을 받지 않고 성령을 속였다고 성경은 나와 있어요. 성령을 속이면 안 됩니다. 회개해야 돼요. 내가 거짓말한 것을 회개해야만이 하나님은 역사한다는 거예요. 내가 어디서 무엇이 잘못됐는가, 어디서 떨어졌는가, 무엇이 문제여서 내 문제가 풀리지 않고 무엇이 문제여서 내 가정이 이렇게 힘들고 가족들이 힘들어하는가, 어디서 무엇이 떨어진지 우상숭배하다 떨어졌으면 그 우상숭배했던 그 죄를 철저히 회개해야지, 그 죄는 회개하지 않고 다른 문제만 잡고 있으면 평생을 가도 죽어도 풀리지 않고 사단에 붙잡혀서 예, 망하는 길로 갑니다. 내가 어디서 무엇이 잘못됐는지 그것을 찾아야 돼요. 찾고 그 문제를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야 돼요. 계시록 이 장 사 절에 보니까 너를 책망할 것이 있다라고 그랬어요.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진 것을 생각하고 회개하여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치 아니하면 내가 네게 임하여 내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회개하지 않으면은 교회를 옮긴다라는 거예요. 권능을 옮긴다라는 거예요. 어디서 무엇이 잘못된 자기 내 행위, 예, 불순종으로 미움으로 시기로 예, 떨어졌으면은 미기, 미움, 불순종, 예, 싸움 이런 것을 회개해야 돼요. 거짓말한 죄가 있으면 거짓말을 거기서 떨어진 것을 하나님께 회개해야 돼요. 어떤 분은 예, 장사를 물건을 사러 갔는데 돈을, 돈을 더 받아 먹었어요. 속여가지고. 그런데 아무리 기도해도 성령이 안 채워지는 거예요. 성령의 능력이 안 오는 거예요. 하나님 성령 부어주세요. 성령 부어주세요. 그렇게 기도하니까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어요. 너는 저 가게에서 양심으로 돈을 응? 몇만 원 더 받아왔는데 네가 도적질했는데 내가 어떻게 성령을 부어줄 수 있느냐. 그 돈을 갖다 줘라. 그러니까 이분이 깨닫고 회개하고 예, 돈을 봉투에 담아가지고 예, 사장님 전에 내가 거스름 돈을 잘못 받아왔습니다. 나 회개해야 됩니다. 이 돈을 받아주세요. 그리고 회개해서 하고 기도해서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성령을 충만하게 부어줬습니다. 회개하지 않고는 절대로 성령을 채울 수가 없습니다. 결손주 장로님도 장대현교회에서 부흥회 때 양심이 괴로워서 부흥회 중간에 통곡으로 회개합니다. 예, 내가 우리 친구가 죽었는데 죽기 전에 예, 친구 아내에게 돈을 계산해서 주라고 했는데 친구 돈을 받아먹고 내가 돈을 다 써버리고 친구 아내 돈을 주지 않았습니다. 나는 나쁜 놈입니다. 강대상에 올라가서 회개를 하니까 예, 교회에서 또 다른 사람도 나는 선교사님 십전을 띄어먹었습니다. 나는 도둑년입니다. 그러면서 회개하니까 교회에서 난리가 났어요. 또 다른 분이 한쪽 구석에서 나는 술만 먹고 기생을 데려와서 자고 내 아내는 죽어버리라고 그리고 외쳤습니다. 나는 나쁜 놈입니다. 그리고는 장대현 교회 예, 새벽 예, 네 시까지 통곡이 일어났어요. 회개가 일어났어요. 동양에서 이러한 회개는 역사적으로 일어난 일이 없답니다. 회개하니까 성령이 부어졌고 놀라운 일들이 한국의 부흥의 역사가 일어났던 것은 장대현 교회 회개입니다. 우리 교회도 내 자신도 내가 어디서 무엇을 잘못했는지 그걸 붙잡고 회개를 해야만이 성령이 역사합니다. 예수님은 호리라도 거기서 갚지 않으면 나오지 못한다라고 해서 호리는 아주 작은 두렙돈이에요. 예, 지금 말로 천 원짜리, 천 원이라도 잘못 속인 거 있고 띄어먹은 것이 있으면은 회개를 해야 합니다. 회개해야만이 거기서 나올 수가 있고 회개의 영이 부어져요. 어떻게 예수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성령을 받습니까? 철저하게 예, 죄를 회개해야만이 성령을 받습니다. 예, 오늘 이십일 절 하나님 앞에 네 마음에 바르지 못하니 이 도에는 내게 관계도 없고 분깃될 것도 예, 없느니라고 그랬어요. 관계될 것도 없, 없다라고 그랬어요. 그러므로 너의 이 악함을 회개하고 주께 기도하라. 또 혹 마음에 품은 것을 사하여 주시리라. 예, 악함을 회개하라는 거예요. 예, 너는 바르지 못한다. 마음이 악독하다. 회개하라. 회개하라 하잖아요. 우리가 회개하지 않는 신앙생활은 평생을 신앙생활해도 하나님이 예, 성령으로 심령을 임재하지 않습니다. 예, 사망의 매에 있는 자녀들도 회개하기 전까지는 예, 중독에 빠져 있어요. 오락의 중독, 술 중독, 예, 환경에 온갖 중독에 빠져서 끌려갑니다. 예, 회개해야만이 역사가 일어납니다. 깡패가 교도소에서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출소해가지고 서울역에서도 노숙자를 전도한다고, 예, 그렇게 좋은 일을 한다고, 예, 광고를 하고 이렇게 후원금을 받아먹고, 예, 자기 딸을, 예, 시골에 있는 딸을, 두 딸을 불렀어요. 그래서 서울역에 기다려가지고 태우고 가다가, 예, 자기 딸을 성추행한 거예요. 끔찍한 일인 거예요. 그래서 방송에다가 유튜브에다가 광고에서 그 부끄러움을 다 드러냈어요. 돌아와서 회개하지 않고, 예, 집사가 되고 권사가 되고 장로가 되고 목사가 된다면 회개하지 않는 심령은 절대로 성령이 역사하지 않습니다. 악령이 역사해요. 더 끔찍한 짓을 하게 됩니다. 회개해야만이 예, 변화되고 역사가 일어나고 구원을 받는 일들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회개해야만이 징계를 피합니다. 계시록 삼 장 십구 절에 무릇 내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하나님은 회개하지 않으면은 어떤 방법으로든지 징계를 합니다. 물질로 징계, 법적으로 징계, 질병으로 징계, 징계로 끝없이 하나님은 회개하라고, 예, 징계를 하는데도 죽어가면서도 회개하지 않는 분을 볼 수가 있어요. 지금 집안이 채무로 넘어가게 생긴, 경매로 넘어가게 생기는데도 새벽에 나와서 통곡하고 회개하지 않아요. 회개하라고 권면하라고 해도, 기도하라고 권면하라고 해도 새벽에 못 일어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예, 회개할 수 있는 시간에 회개해야만이 예, 하나님은 예, 용서해 줍니다. 회개하지 않으면 하나님은 예, 칼을 간다라는 시편 기자의 말을 고백을 들을 수가 있어요. 회개하지 않으면 하나님은 활을 당겨서 칼을 갈고 예, 심판을 예비하고 있어요. 시편 칠 편 십이 절에 사람이 회개치 아니하면 저가 그 칼을 가르심이여 그 활을 이미 당기어 예비하였더라고 그랬어요. 회개하지 않으면은 칼을 갈아요. 회개하지 않으면 활을 당겨서 바로 쏘려고 하나님은 예, 예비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합당한 회개의 열매를 맺어야 돼요. 회개의 열매 없이는 천국에 못 들어가는 거예요. 천국 입구에 가면은 예수님은 너에게 합당한 회개의 열매가 무엇이냐 내놔 봐라 그렇게 말할 겁니다. 예. 그래서 마태복음 삼 장 팔 절에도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그랬어요. 합당한 열매를 맺어야 돼요. 바나바는 회개하고 사도행전 사 장 삼십칠 절에 밭을 팔아서 합당한 열매로 사도들 발 앞에 재산을 내놨어요. 이게 합당한 열매인 거예요. 성도들이 죽게 생겼는데 복음을 전해야 되는데 자기 재산 붙잡고 내놓지 않으면 이것도 욕심인 거예요. 회개로 합당한 열매를 맺고 천국을 얻게 된 거예요. 누가복음 십구 장 삭개오도 예, 예수님 만나고 내 절, 재산 절반을 하나님께 내놓겠습니다. 누구 것이 토색한 것이 있으면 내가 사배나 갚겠나이다. 합당한 열매를 예수님께 내놓을 때 예수님은 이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이 집에 구원이 이르렀다 그러지. 아무 열매도 없이 회개 열매도 없이 예수님이 구원은 선포하지 않았어요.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내놓으니까 하나님은 예, 이 집에 구원이 이르렀더라고 예, 복을 줍니다. 다윗도 살인자였어요. 다윗도 남의 가정을 파괴하는 예, 간음자였어요. 그러나 다윗은 그 고통으로 예, 고통을 당했어요. 그래서 전쟁에서 이겨서 가져온 물자, 재산을 하나님께 다 드려서 성전을 짓겠다라고 그랬어요. 근데 하나님은 너는 살인자이기 때문에 제일 사람을 많이 죽였기 때문에 네 손으로는 성전을 지을 수 없다. 네 아들이 지을 것이다. 할 때 다윗은 합당한 열매로 금과 은과 모든 재산을 예, 하나님께 드려서 성전을 짓도록 합당한 열매로 이렇게 회개의 열매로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우리도 합당한 회개의 열매를 맺어야 돼요. 열매 없이는 천국에 못 가요. 예, 입술로만 믿는다. 입술로만 예, 사랑한다. 이것은 합당한 열매가 아니에요. 눈에 보이는 열매가 있어요.
이 열매를 우리가 맺어서 천국의 열두 문을 들어가는 우리가 되는 한날이 되어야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도 우리에게 합당한 열매를 맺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나니아는 밭을 팔아서 합당한 열매로 재물을 사도들에게 드렸습니다. 삭개오도 합당한 열매로 아버지 예수님 내 재산의 절반을 드리겠습니다. 누구 것인 토색한 일이 있으면 사배나 갚겠나이다 라고 죄를 회개할 때 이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이 집에 구원이 이르렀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합당한 열매를 맺지 않고 천국 가고 합당한 열매를 회개의 열매를 맺지 않고 자녀들을 사망에서 생명으로 데리고 올 수 없사오니 회개함으로 하나님 온 자녀들이 하나님께 돌아올 수 있도록 합당한 열매를 회개의 열매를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시몬이 성령을 받지 않고 회개하지 않고 아버지 신앙생활했습니다. 시몬이 회개를 했습니다. 회개할 때 성령이 부어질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합당한 열매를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잠시 기도하고 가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우리에게 합당한 열매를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주님 도와주.